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신명기 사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 명령을 지키라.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신명기 사 장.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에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내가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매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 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본문 해석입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첫 번째 광야 설교의 결론 부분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사십 절까지 이어지는 결론 부분의 첫 번째 부분인데요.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일 절, 이 절 가감하지 말라. 오늘 본문에서 첫 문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세대에게서도 범죄한 일들이 본문에는 기록되고 있습니다. 둘째 문단에 등장하는 바알 보올 사건인데요. 모세는 광야 이 세대에게도 일 세대의 모습이 보이는 것에 대한 경계를 강하게 제시하는 것이 첫 문단이 가지고 있는 의미이지요. 확실하게 일 세대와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구별된 삶은 하나님의 율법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순종해야 할 것이 첫 번째 문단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규례와 법도로 나뉘어 표현되고 있지요. 규례라는 말은 율법의 세부 규정을 말하는 것으로 율법은 도덕법, 의식법, 시민법으로 구분됩니다. 반면에 법도는 미시파트라는 히브리 말로 규례에서 파생된 권리나 의무를 가리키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법도라는 말이 조금 더 법정적인 성격을 가진다, 그렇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지켜 준행하는 것이 새로운 세대가 되었음을 구분하는 표시라, 그렇게 말씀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것 사이에 어떤 연관성이 있느냐 하면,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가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나타낸다면 이들은 하나님을 믿는 자요, 하나님을 따르는 자로서 구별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진노를 촉발하는 일 세대를 따라 살지 말고 광야 이 세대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 그대로 살아야 할 것을 가르치는 첫 번째 문단 말씀이었습니다. 둘째 문단은 삼 절로부터 팔 절입니다. 본이 되라. 모세는 광야 이 세대의 사람들에게 바알보올 사건을 회상하여 말씀을 전달합니다. 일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싯딤에 머물렀을 때 그들은 그곳에 거주하던 모압 여인들과 음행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바알보올이라고 하는 우상에게 절도하는 일이 발생했던 것이지요. 이것을 우리는 바알보올 사건이라고 부르는데 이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만 사천 명 되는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지요. 그리고 이 바알보올 사건으로 인해 생존하게 된 자들이 지금 모세에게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라고 본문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따르자면 이들이 살아남게 된 것은 바알보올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붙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 붙어 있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 매달린 자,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따라갔다라고 표현함으로 이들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나타낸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지키게 될 때 성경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와 지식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이 지혜와 지식은 다른 주변 국가들에게 놀라운 경이로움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은 과연 다르구나 하는 칭송까지 얻게 될 것이라 말씀하는 내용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혜와 지식을 얻는 본이 되는 하나님 사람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시는 둘째 문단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셋째 문단은 구 절로부터 십사 절입니다. 잊지 말라. 구 절 말씀은 이렇게 출발하지요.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하시는 말씀으로 출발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존하는 동안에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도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서도 안 되며 그들의 후손에게, 특별히 내 아들들과 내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말씀하시는 내용이 셋째 문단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호렙산에서 율법을 받았을 그 당시의 상황을 다시 언급하는 것이지요. 여기서 강조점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을 다해 힘써 지켜야 한다 하는 권면이 하나 주어져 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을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음성만 듣게 되었다 하는 사실을 강조해서 전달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모습은 보여주지 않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십계명을 중심으로 한 율법을 전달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셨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와 같이 우리 또한 받았으므로 마음을 다해 주께 순종하며 나가야 할 것을 배우게 되는 오늘 본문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